말씀하면 예할 수 있는, 난 하나님 믿는 거니까, 우리는 말씀 중심이니까 말씀 앞에서 예하는 걸 배워야 돼요. 응? 저부터도 예를 안 배우면 뭘 배울 거예요? 신앙 안에서 아니요 배워가지고 어디다 쓸 거예요? 하나님이 아무나 쓰시는 게 아니잖아요. 내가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 줄 알아요? 우리 박병철 전사님이 브라질리아로 가는 거 얘기 들으셨죠? 못 들으신 분도 계실 텐데 일월 십오일 날 발령입니다. 일월 십오일 날. 브라질리아라고 하는 도시는 한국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. 자매님 여기 있는데 거기는 지금 밤에 구역 모임 안 합니다. 치안이 어렵죠. 밤에 못 돌아다니는 거예요. 저도 갑자기 얘기를 들었어요. 갑자기. 근데 어떻게 간, 간대요. 예? 어떻게 갈지 모르겠어요. 뭐 비행기 타면 가겠지만 그 마음이 한편으로 너무 짠하고 한편으로는 잘했다. 응? 주님 오실 때 다 됐는데 정말 주님을 위해서 멋지게 살 수 있는 기회다. 꼭 외국의 선교사로 나가는 것만이 뭐 하나님 뜻대로 사는 건 아니지만 주어진 기회가 다른 사람에게 갈 수도 있는데 주어진 기회를 아멘 할 수 있는 게 너무 멋있잖아요. 예? 자매님도 가겠다고 같이 가겠죠? 근데 큰 애는 안 간대요. 그래서 일 년만 간다라고 얘기했대요. 보시면 너 어떻게 하냐, 거기서 어떻게 오래 살래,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. 큰애한테 지금 일 년만 계약한 겁니다. 큰애한테. 안 간다니까. 생각해 보십시오. 한 가정이 살던 나라, 지역도 아니고 나라를 떠나서 외국으로 간다. 쉽겠습니까? 근데 우리는 예잖아요. 우리가 배운 건 예잖아요. 예가 아니면 우리는 주님을 따라가기가 어려워요. 하, 요즘에 전사님 이렇게 옆에서 보면서요, 아, 참 나보다 낫다 그 생각 들더라고요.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을 찾으셨겠죠. 고린도후서 오 장 볼게요.
십팔 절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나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저희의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, 같이 읽죠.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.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마음이 너무 아파요. 왜 아프냐면 하나님이 나한테 부탁하신다는 거예요. 생각해 보셨습니까? 하나님께서 피조물에게 부탁하신다는 거예요. 여기 십칠 절에는 새로운 사람이 됐다는 걸 말씀하죠. 구원받은 사람에게 하나님이 부탁하는 거예요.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다. 위대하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뭐가 부족해가지고 우리한테 부탁할까요? 뭐가 부족해가지고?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. 부탁은 부탁하는 사람을 작게 만들잖아요. 저 이것 좀 해주세요. 그러면요, 명령할 수는 없잖아요. 너 이리 와서 이거 해. 그럴 수는 없잖아요. 부탁한다는 건 더 낮아진 모습이에요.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한테 부탁하시는 거 상상해 봐요. 전 그때마다 마음이 너무 아파요. 하나님이 그냥 명령하셔도 될 텐데, 하나님이 강권하셔도 될 텐데 부탁하신다는 표현을 여기 쓰고 있잖아요. 너무 마음이 찡하더라고요. 하, 내가 뭐라고 하나님이 나 같은 놈한테 부탁하실까? 내가 도대체 뭔데? 근데 그 하나님 앞에서 여전히 목이 곧고 여전히 내 것을 주장한다면 주님의 마음은 어떨까요? 네? 우리는 우리를 창조하신 자의 형상을 좇아 지식에까지 새롭게 함을 받아야 되는 사람입니다. 가능성을 닫아놓지 마세요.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이끌어 가실지 모르잖아요. 내 삶 속에, 내 마음 속에, 내 기준 속에 나를 가둬두지 말고 하나님이 어떻게 이끌어 가실지 모르잖아요. 예 하면 내가 진흙탕 길을 가더라도 주님 나 혼자 놔두겠습니까? 거친 길을 갈 때, 외로운 길을 갈 때, 광야의 길을 갈 때 하나님이 나를 놔두시겠어요? 좋은 길을 함께 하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어려운 길 속에 더 함께 하시지 않겠습니까? 우리가 바꿔야 될 게 있어요.